이차 함수의 기본형 y는 에이엑스제곱에 a가 영보다 크면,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한 요런 함수가 나올 거고, a가 영보다 작으면 y는 에이엑스제곱이 위로 볼록한 요런 모양이 나올 거래. 자, 이 차 x제곱의 계수가 판단하는 게 뭐야? 뭘 판단했어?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그래프의 개형을 판단한다 라고 이야기할 거야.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됐지? 자, 그래서 얘를 좀 봤더니 어? 너는 꼭지점이 얼마짜리인 친구였냐면 영 콤마 영이라는 꼭지점을 가지고 있는 친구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거야. 우리 이차 함수에서 뭘 가지고 풀 거냐면 뭐랑 뭐를? 꼭지점 플러스 한 점을 찾아가면 되거든. 자, 두 번째, 우리 요런 친구가 있대. 어, 얘가 조금 업그레이드 돼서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는 이차 함수의 일반형이라고 이야기할 거고, 얘는 a값, b값, c값이 각각 하는 역할들이 있겠지. 맞지? 자, 그럼 이 일반형이 나왔을 때는 얘들아, 꼭지점이 보여 안 보여? 꼭지점이 안 보이지? 이 일반형을 뭘로? 표준형으로 바꿔줄 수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거 바꿔줄 수 있다. 표준형은 그 모양이 이렇게 생긴 친구들이래. 꼭지점이 눈에 보이게, P, Q라는 꼭지점이 눈에 보이게. 근데 선생님, 최고차의 계수는 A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A가 이렇게 들어오면 된다고. 됐지? 자, 근데 봐봐. 얘를 일반형, 얘를 표준형이라 그랬대. 일 차 함수나 이 차 함수, 삼, 삼 차는 아니, 일 차, 이 차, 뭐 나중에 가서 원의 방정식, 일반형과 표준형의 차이는 뭐냐면, 표준형은 내가 궁금한 걸 바로 볼 수 있는 친구들이 표준형이야.
내가 궁금한 걸 바로 볼 수 있는 게 표준형이라고. 어? 얘는 뭐라고? 꼭지점이 얼마? 꼭지점이 P, Q라고 바로 나온다고. 선생님, 얘도 바로 나오나요? 얘는 바로 나와? 이거 꼭지점의 좌표 혹시 기억하니? 뭐? X에 영 넣는 거야? 자, 꼭지점 좌표를 만들려면 뭘 해버려야 되냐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 맞아? 맞지? 어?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걸 집어넣을 때 나오는 친구가 꼭지점의 y좌표. 얘는 외울 필요 없습니다. 선생님, 그게 뭔 소리예요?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라는 함수가 있었대. 무슨 형? 일반형이지. 자, 난 여기서 뭐가 안 보이냐면 꼭지점의 좌표가 안 보여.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보려고 그래. 표준형으로 바꿀 때 뭘 이용할 거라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줄 거여서 마지막이야. 따라오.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뒤에 플러스 이가 있는데 얼마를 더하면 완전 제곱식이 돼? 절반의 제곱 있으면 되는 거 맞아? 절반의 제곱 플러스 사를 내 맘대로 해줬잖아. 그래서 빼기 사도 가지고 같이, 같이 가지고 오자고. 여기까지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표준형이 나온 거래. 그럼 얘는 이렇게 얘기하겠지. 꼭지점 좌표는 얼마고? 이, 마이너스 이라는 꼭지점의 좌표를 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은 맨 앞이 일이니까 아래로 볼록해서 아, 여기 점의 좌표가 이렇게 생긴 친구였구나 를 알 수 있다고. 됐니? 자, 그럼 한번 이어봐 얘. 여기서 꼭지점의 좌표를 어떻게 찾았냐면 이렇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갔대. 얘도 만들어주면 돼. A로 묶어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되거든. 문자도 만들면 됩니다. 근데 그거는 좀 생략을 하고, 자, 그 얘를 어떻게 표준형으로 만들면 우리가 뭘 찾을 수 있다고? 꼭지점의 좌표 찾을 수 있는데 여기서도 바로 찾아보면 얼마? 민영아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x에다 이를 집어넣을 때 이를 집어넣을 때 나오는 y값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온다고. 얘는 외워주지 않아도 괜찮아. 됐지, 여기까지? 자, 두 번째, 이 친구들. 그래서 B라는 친구와 C라는 친구의 역할을 좀 보고 싶어. A는 뭐 했어? A는 A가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가 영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인 친구 나왔던 거 맞아? 맞지? 그러면 B는 무슨 역할을 하냐고. C는 무슨 역할을 하냐고. C는 쉽다. C는 뭐야? C는 C는 X에다 뭘 집어넣으면 C가 혼자 덜렁 나오네? 윤영아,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나온다고? 아, 어, 윤영아, 그래. 미안해. 윤영아, X에다 뭘 집어넣으면 C가 나온다고? 영 집어넣으면 C가 나오는 거 맞아? 왜 안 보고 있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C 나오는 거 맞아? 그러면 C는 우리 X에다 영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친구 뭐라고 한다고? Y절편이라고 한다고. 그럼 이제 뭐만 판단하면 되냐면 B만 판단하면 되는데 B는 뭐야? B 어디서 봤냐면 B 어디서 봤지? 자, B가 판단하는 게 요거래. C가 영보다 크대. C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아니 여기 지나야 되는 거 아니야? A가 영보다 크고 C가 영보다 크면 요런 모양이거나 아니면 요런 모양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다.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여기서 B는 판단하는 게 뭘까? B는 헷갈리면 자, 중학생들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해줘. 갓, 발에.
왼쪽에 있는 게, 왼쪽에 있는 게 A와 B의 부호가, A, B의 부호가 같다. A, B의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나온다고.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보자. 자, 얘라고 쳐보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 일, 삼이라고 할게. 둘이 합하면 얼마야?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지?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지? 합이 마이너스 사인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인 거 맞아? 마이너스 A분의 B가 음수지? A는 뭔데? 양수지. B는 뭐가 돼야 돼? 양수 돼야 되는 거 맞아? 맞아? A와 B의 부호 같은 거 맞니? 어, 이쪽에 있으면 같다라고. 같다. 그래서 이렇게 외워. 봐봐, 아니잖아. 이렇게. 나도 외워놔야 된다고. 아까 되게 엉뚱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왜 이렇게 나왔냐면 두 근의 합을 본 거야. 두 근의 합이 얼만데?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걔가, 자, 그럼 그림이 이렇게 있었어. A 어떻게 돼? 양수. B는 축방을 무는 겁니다. 어디 있어? 왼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왼쪽에 있으면 같다라며. 누구랑? A랑. C는 보고 있는 거지? 자, 물어볼게. 선생님이 그래프 몇 개를 그려볼 테니까 여기는 축방이 여기야. 진짜 불러줘. 여기 축방이 여기다. A. 함수는 지금 이거야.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친구입니다. A. 어? 영보다 작고 b는 양수. 영보다 크다. 크게 말해줘. C는? C 뭐라고? Y절편이라고. 어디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자, 윤채야, 너다. 맞춰야 돼. 불러. A는? B는? 영보다 커? 작아? 같다라며. C는? 자, A는? 다 아무나 불러도 돼. A는? 축 여기. Y축. A는? 음수. B는? 선생님, B는? 축이 여기라 그랬어. 영. 왜? 두 근의 합이 영이거든. 두 근의 합이 영이잖아. 꼭지점의 좌표가 영이라니까. 얘들아, 여기가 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래. 두 근의 합이 영 되는 거 맞아? 응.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영이라고. 그럼 B가 영이네. 자, C는 양수. A는 B는 돼? C는 요렇게 나온다고. 됐지? 그냥 보고 B만 헷갈릴 거야. 아니, A가 헷갈린다 그러면 A 안 헷갈리지? C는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 절편이잖아. C는. 너 그냥 읽어만 주면 되잖아. 너 읽어만 주면 되잖아. B가 헷갈리는데 B는 A의 부호랑 같다 다르다래. 왼쪽에 있으면 축의 방정식이 왼쪽에 있으면 같다. 축의 방정식이 오른쪽에 있으면 부호가 다르다 갈 거라고. 됐지? 자, 문제를 한번 그래도 조금 볼게. 특강 백삼십 페이지. 어, 특강 일 번. 얘들아, 보고 제대로 해와. 오늘 뒤에 중학교 삼 학년 때 거 복습하는 거니까 뒤에 거 나가기 전에 제대로 연습해 오셔요. 안 되면 다시 한 번씩 보시고. 자, 특강 일 번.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사에이엑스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가 사 콤마 칠이. 어, 너의 꼭지점의 좌표가 사 콤마 마이너스 칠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얘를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줄 수도 있어. 책이 그렇게 만든 거 아니야? 맞지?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자, 만들어 보자. 얘 무슨 형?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며. 맞지? 만들어 보자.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얼마? 이의 이엑스. 얼마 필요해? 얼마 필요해? 얼마 필요해? 절반의 제곱이니까 a제곱 필요한 거 맞아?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에이제곱 되려면 마이너스 a제곱 요렇게 생겼대. 너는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 꼭지점이 사 마이너스 칠이래. a는 사. 얘가 얼마? 마이너스 칠. 요렇게 됐대. 요렇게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어, 너 꼭지점이 얘야. Y는? 근데 위에 거 해줄 수 있어야 돼, 어쨌든. y는 꼭지점이 사래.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맨 앞에는 얼마 나와야 돼? 이렇게 나와야 되는 친구. 됐어? 됐지? 자, 넘어갑니다. 특강 이 번. 보고 잘 좀 해주시고. x는 일이 축의 방정식이래. 축의 방정식 얼마였지, 아까? 아까 요런 친구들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c y는 이런 친구의 축의 방정식이 너의 축방 얼마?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축방 얘였잖아. 맞아? 꼭지점의 x좌표가 꼭지점의 x좌표가 축방이었잖아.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자, 갑니다. 축의 방정식이 일이고, 아 뭐야, 그럼 얘는 축의 방정식은 뭐라고? 축방이랑 똑같은 얘기가 뭐야? 아니, 축의 방정식의 의미가 뭐냐고. 꼭지점에 꼭지점에 야, 방정식이랑 좌표랑 어떻게 똑같아? 꼭지점에 x좌표, x좌표. 그럼 x는 일, 모양은 방정식처럼 나오는 거 아니야? 축방은 꼭지점에 x좌표. 근데 축방을 아니까 얘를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뭐 b면 b, c면 c라고 쓸 거라고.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몇을 지난대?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고 사, 를 지난대. 그래서 뭐 하면? 퐁당, 퐁당 대입하면 영은 사에이 더하기 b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는 사 집어넣으면 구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지? 할만하지? 자, 이제 나왔다. 아이, 아까 봤던 친구다. 특강 삼 번. 마이너스 일, 이래. 우선 저거 들어가기 전에 부호 판단부터 해보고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인데, 자, 갑니다. a는 어때? 영보다 작아. b는 왜? 축방이 같다 다르다잖아. a랑 부호가 다르다. 괜찮지? B 찾는 거. c는 이렇게 나왔대. 그럼 거기까지는 그렇게 나왔는데 얘네는 조금 첫 번째 a 곱하기 b는 영보다 작다. 맞니? 어, 맞네. 둘이 곱하면 영보다 작겠네. 이 번 b 곱하기 c는 영보다 크니? 맞지? 자, 그러면 물어볼게. 삼 번 얘들아, 삼 번 어떻게 찾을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어떻게 찾을래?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어떻게 찾을래? 쉬워. 진짜 쉬워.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어떻게 찾을래? 동혁아, X에다 뭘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올까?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나오는 거 맞아? 일은 뭐 여기 어디 있겠지? 아, 정확히는 어, 얘가 딱 정확히 가운데가 이분의 일이니까 일은 뭐 이쯤 있겠지. 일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이 값이 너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당연히 그놈의 부호는 맞지? 자, 그러면 시우야 물어볼게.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는 얼마일까? 뭘 집어넣으면 될까? 여기에다 뭘 집어넣으면 될까? 뭘 집어넣으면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가 나올까? 이 집어넣으면. 맞지? 자, 이 집어넣으면 얼만데? 영 아니야? 이 집어넣으면 영인 거 맞아? 그래서 얘는 영. 맞네. 자, 오 번 A 마이너스 이 비 사 씨는 영보다 작대. 얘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봐봐. A 앞에 계수가 변하는데 A 앞에 계수가 변하고 C 앞에 계수가 안 변하는데 이 모양이 나올 수가 사실 없지. 그러니까 C 앞에 계수가 안 변해야 되는 게 맞지. 그래서 C 앞에 안 변하게 만들어줘. 사로 묶어버리면 사분의 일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B 플러스 C 되는 거 맞아? 똑같은 식이잖아. 근데 나 왜 C는 앞에 계수가 항상 일로 고정되어 있는데 여기 사 씨가 나와가지고 그랬어. 자, X에다 뭘 집어넣어야 얘가 나올까? X에다 뭘 집어넣어야 얘가 나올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얘가 나온다고. 이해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 어디 있는 숫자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어 여기 있네. 당연히 양수야 음수야? 양수 아니야? 야, 얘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인 거잖아. 너네 지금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야? 제 음수라고 한 친구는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음수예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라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와? 사라는 값이 나오는 거 아니야?
양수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게 양수잖아. 여기를 잘 해와야 돼. 안 해오면 또 다음 시간에 아, 선생님 중학교 때 건데 상관없잖아요 하면 또 아까처럼 그런다. 얼른 지금 다시 한번 지금 다 외워. 백이십팔 쪽부터.